병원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무서운 진실. 별표 별표 매일 목욕하는 습관이 당신의 수명을 십 년 앞당깁니다. 별표 별표 칠십 세가 넘으셨다면 당장 이 다섯 가지 목욕 습관부터 버리십시오. 여러분, 진료실에 있다 보면 겨울철마다 정말 안타까운 환자분들을 뵙게 됩니다. 겉보기엔 멀쩡해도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일은 살 한정숙 어르신의 이야기에 아마 무릎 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한정숙 어르신은 동네에서 깔끔하기로 소문난 분이셨습니다. 평생 하루도 거르지 않고 뜨거운 물에 푹 담가야 피로가 풀린다고 믿으셨고 때를 밀지 않으면 잠을 못 주무시는 분이셨죠. 그런데 지난달 개운하게 목욕을 마치고 나오시려던 순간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욕실 바닥으로 그대로 주저앉으셨습니다. 다행히 며느님이 소리를 듣고 백십구를 불렀기에 망정이지 그날 혼자 계셨다면 다시는 어르신을 뵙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병원에 오신 어르신은 평생 해오던 대로 씻었을 뿐인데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며 억울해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건 위험한 착각이었습니다. 검사 결과 단순한 현기증이 아니었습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한 별표 별표 히트쇼크 별표 별표 증상의 피부는 이미 만성적인 염증 상태인 별표 별표 봉와직염 별표 별표 직전 단계였습니다. 어르신의 목욕 습관이 심장을 쥐어짜고 뇌 혈관을 막고 피부 보호막을 녹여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소비자원 통계를 보면 고령자 안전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욕실입니다. 목욕 문화가 발달한 일본은 히트쇼크 사망자가 교통사고 사망자의 별표 별표 다섯 배 별표 별표가 넘습니다. 그만큼 겨울철 욕실은 준비 없이 들어갔다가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가장 위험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의사로서 간곡히 호소합니다. 별표 별표 칠십오 세가 넘으셨다면 제발 이 다섯 가지 행동만은 멈추십시오. 별표 별표 누구나 좋다고 해서 무심코 따라했던 습관들이 실은 혈관을 터뜨리고 뼈를 부러뜨리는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한정숙 어르신을 죽음의 문턱까지 몰고 갔던 위험한 목욕 습관 다섯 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욕실 온도부터 때밀기, 식사 후 목욕까지 우리가 몰랐던 충격적인 진실과 당장 실천해야 할 안전수칙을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남은 일생을 건강하게 살기 위한 별표 별표 생존 수칙 별표 별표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합니다. 메모할 종이와 펜을 꺼내시거나 휴대폰 화면을 캡처할 준비를 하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원칙은 칠십오 세가 넘으셨다면 병원에서 의사가 괜찮다고 해도 여러분 스스로 단호하게 지키셔야 할 생존 수칙입니다. 이건 단순히 건강을 챙기는 수준이 아니라 내 생명을 위협하는 저승사자를 막아내는 비법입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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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을 지키는 세 가지 목욕 안전 수칙. 별표 별표 일. 첫 번째, 욕실 공기가 훈훈해지기 전에는 절대로 옷을 벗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욕실 난방 없이 들어가는 것은 내 혈관을 가지고 별표 별표 러시안 룰렛 게임 별표 별표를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한정숙 어르신께 왜 그날 욕실을 미리 데우지 않으셨냐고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뜨거운 물 틀면 금방 따뜻해지는데 굳이 난방비 아깝게 미리 켤 필요가 있냐고 하시더군요. 바로 이 생각이 어르신을 쓰러지게 만든 첫 번째 원인이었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온도에 정말 민감합니다. 따뜻한 거실에 있다가 썰렁한 욕실로 들어가서 옷을 벗는 순간 차가운 공기에 놀란 혈관이 순식간에 쪼그라듭니다. 이때 혈압이 치솟습니다. 그러다 뜨거운 탕에 들어가면 이번에는 혈관이 확 풀리면서 혈압이 뚝 떨어집니다. 목욕을 마치고 다시 추운 탈의실로 나오면 혈압이 또다시 급상승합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혈압이 롤러코스터처럼 널뛰는 현상을 별표 별표 히트쇼크 별표 별표라고 부릅니다. 이 충격을 뇌혈관과 심장혈관이 견디지 못하면 별표 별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별표 별표 이 오는 겁니다. 실제로 겨울철 욕실 사망사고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 히트쇼크 때문입니다. 그러니 제발 부탁드립니다. 별표 별표 목욕하기 최소 이십 분 전에 온풍기를 켜거나 뜨거운 샤워기를 틀어놔서 욕실 공기를 거실만큼 따뜻하게 만든 뒤에 들어가십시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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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번째, 식사 후 한 시간 이내에는 절대로 목욕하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밥 먹고 바로 씻는 건 뇌로 가는 산소 호흡기를 잠시 떼는 것과 같습니다. 한정숙 어르신도 그날 저녁을 든든하게 드시고 소화도 시킬 겸 바로 욕실로 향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화근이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위장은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 엄청난 운동을 시작합니다. 이때 우리 몸의 피가 위장으로 집중적으로 몰립니다. 가뜩이나 나이가 들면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은데 피가 배 쪽으로 다 쏠려버리니 뇌로 갈 피가 부족해집니다. 이걸 별표 별표 식후 저혈압 별표 별표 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뜨거운 물에 몸까지 담그면 어떻게 될까요?
체온이 올라가니 열을 식히려고 피부 쪽 혈관이 열리면서 피부로도 피가 몰려갑니다. 위장도 피를 달라고 하고 피부도 피를 달라고 아우성을 치니 정작 가장 중요한 주인인 별표 별표 뇌는 혈액을 공급받지 못해 산소 부족에 빠집니다. 별표 별표 그래서 어지럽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겁니다. 특히 고혈압 약이나 당뇨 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관의 조절 능력이 떨어져 있어서 훨씬 더 위험합니다. 식사하셨다면 티비 뉴스 한 편 볼 시간, 즉 별표 별표 한 시간은 지난 뒤에 욕실에 들어가는 여유 별표 별표를 가지셔야 합니다. 별표 별표 삼 세 번째, 탕에서 나오실 때는 반드시 삼 단계로 천천히 나누어 일어나십시오. 별표 별표. 벌떡 일어나는 습관이 낙상 사고를 부르는 주범입니다. 한정숙 어르신이 쓰러지신 결정적인 순간이 바로 탕에서 몸을 일으킬 때였습니다. 뜨거운 물에 십오 분 이상 앉아있으면 혈관이 늘어나면서 혈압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물속에서는 수압 때문에 다리 쪽 혈관이 눌려있다가 일어나는 순간 압력이 풀리면서 피가 중력을 타고 다리 쪽으로 쫙 쏠려 내려갑니다. 뇌까지 피를 뿜어 올려줘야 하는데 펌프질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걸 별표 별표 기립성 저혈압 별표 별표 이라고 부릅니다. 젊은 사람은 금방 회복하지만 어르신들은 이 순간 균형을 잃고 넘어지십니다. 욕실 바닥은 딱딱한 타일이라 머리를 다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하십시오. 별표 별표 일 단계, 별표 별표 탕 속에서 나오기 전에 십 초 동안 심호흡을 하십시오. 별표 별표 이 단계, 별표 별표 탕 턱에 걸터 앉거나 무릎을 꿇고 다시 십 초를 기다려 몸이 중력에 적응할 시간을 주십시오. 별표 별표 삼 단계에 별표 별표 어지러움이 없는지 확인하고 난간이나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일어서십시오. 이 별표 별표 삼십 초의 기다림 별표 별표 이 뇌를 보호하고 여러분의 엉덩이뼈를 지켜줄 겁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욕실 난방, 식후 한 시간 대기, 삼 단계 기립법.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욕실에서 급작스럽게 쓰러지는 일은 구십 퍼센트 이상 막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우리 부모님은 괜찮으신가? 시골에 계신 장인어른은 따뜻하게 씻고 계신가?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가족 단톡방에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공유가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 생명을 지키는 방패였다면 이번에 말씀드릴 두 가지는 여러분의 노년을 괴롭히는 지긋지긋한 별표 별표 가려움증과 염증 별표 별표에서 벗어나게 해줄 해독제입니다. 여전히 나는 때를 밀어야 개운하다, 매일 씻어야 직성이 풀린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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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조 피부와 가려움증을 지키는 두 가지 해독제. 별표 별표 사, 네 번째. 때밀이 수건은 당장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십시오. 별표 별표. 때를 미는 것은 피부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최후의 방어막인 별표 별표 각질층을 억지로 벗겨내는 자해 행위 별표 별표 나 다름없습니다. 한정숙 어르신이 응급실에 오셨을 때 제가 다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강이 피부가 마치 가뭄 논바닥처럼 쩍쩍 갈라져 있었고 곳곳에 피딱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때를 안 밀면 몸이 근질거려서 긁었다고 하셨는데 그게 정반대였습니다. 때를 밀어서 피부가 망가졌기 때문에 더 가려웠던 겁니다. 여러분이 때라고 생각해서 국수 가닥처럼 밀어내는 그것은 사실 더러운 노폐물이 아닙니다. 우리 피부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고 외부 세균이 침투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아주 훌륭한 별표 별표 단백질 보호막 별표 별표입니다. 이걸 거친 타월로 벗겨내면 피부는 알몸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아주 작은 자극에도 예민해져서 미칠 듯이 가려워집니다. 가려우니 긁게 되고 긁으면 상처가 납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상처로 세균이 들어가는 겁니다. 별표 별표 노인성 봉와직염 별표 별표이라는 병 들어보셨습니까? 피부 깊은 곳에 세균이 침투해서 시뻘겋게 부어오르고 고열이 나는 병인데 심하면 패혈증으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한정숙 어르신도 다리 상처를 통해 세균 감염이 진행 중이셨습니다. 깨끗하자고 한 때밀이가 오히려 세균에게 별표 별표 어서 오십시오, 별표 별표하고 대문을 열어준 꼴이 된 겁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샤워 타월도 쓰지 마시고 별표 별표 부드러운 손으로 비누 거품만 살살 문질러도 씻는 건 충분 별표 별표합니다. 별표 별표 오, 다섯 번째. 전신 목욕은 일주일에 딱 두세 번으로 제한하십시오. 별표 별표. 매일 비누칠을 해서 온몸을 씻는 건 피부에 남아있는 마지막 기름 한 방울까지 짜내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수록 냄새가 날까봐 매일 씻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의학적으로 틀린 상식입니다. 우리 피부는 스스로 기름을 만들어내서 피부를 코팅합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 이 별표 별표 기름샘이 말라버립니다. 별표 별표 이십 대 때의 절반도 안 나옵니다. 가뜩이나 기름이 부족한데 매일 뜨거운 물에 알칼리성 비누로 씻어대면 어떻게 될까요? 그나마 남아있던 기름막이 싹 씻겨 내려갑니다. 한정숙 어르신께 제가 처방해드린 건 비싼 연고가 아니었습니다. 별표 별표 목욕 횟수를 줄이는 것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어르신의 피부에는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보다 건조함을 막는 게 백 배는 더 중요합니다. 땀이 많이 나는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발 같은 곳만 매일 부분적으로 씻으시고 별표 별표 전신 목욕은 이틀이나 사흘에 한 번만 별표 별표 하셔도 위생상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피부에 사는 유익한 상재균을 지켜줘서 면역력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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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당뇨 환자를 위한 엄중한 경고. 마지막으로 별표 별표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 별표 별표께는 특별히 엄중한 경고를 드립니다. 물 온도를 확인할 때 별표 별표 절대로 발을 넣지 마십시오. 반드시 팔꿈치를 사용하시거나 온도계를 쓰셔야 합니다. 별표 별표 당뇨를 오래 앓으신 분들은 말초 신경이 무뎌집니다. 특히 발의 감각이 둔해져서 펄펄 끓는 물에 발을 담가도 그냥 따뜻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살이 익어버리는 심각한 화상을 입게 됩니다. 문제는 당뇨 환자는 혈액순환이 안 돼서 화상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다는 겁니다. 작은 물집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발이 괴사해서 별표 별표 절단해야 하는 끔찍한 상황 별표 별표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건 겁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병원에서 너무나 자주 보는 사례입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내 발의 감각을 절대 믿지 마시고 반드시 눈으로 온도를 확인하거나 가족에게 부탁하십시오. 자, 이렇게 때 밀지 않기, 목욕 횟수 줄이기 그리고 당뇨 환자의 온도 체크주의 사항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건강한 습관을 갖는 그날까지 제가 옆에서 잔소꾼 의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씻으라는 거냐, 하루 일과를 어떻게 짜야 하냐는 겁니다. 제가 한정숙 어르신께 퇴원 선물로 적어드렸던 별표 별표 안전한 목욕 시간표 별표 별표를 그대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먼저 숫자로 기억하기 쉽게 별표 별표 삼 대 삼 법칙 별표 별표를 머릿속에 넣으십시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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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삼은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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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에 세 번 이하 별표 별표입니다.
전신 목욕은 딱 세 번까지만 하십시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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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삼은 별표 별표 물 온도 별표 별표 삼십팔 도 별표 별표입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체온보다 약간만 높게 맞추십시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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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삼은 별표 별표 보습 골든 타임 별표 별표 삼 분 별표 별표입니다. 욕실에서 나오자마자 삼 분 안에 로션을 바르십시오. 그럼 한정숙 어르신의 실제 목욕하는 날 저녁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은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을 목욕하는 날로 정하셨습니다. 별표 별표 저녁 일곱 시 별표 별표가 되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별표 별표 욕실 난방기를 켜는 겁니다. 별표 별표 난방기가 없다면 샤워기로 뜨거운 물을 틀어서 욕실 안에 김이 서리게 만드십시오. 공기가 훈훈해지는 이십 분 동안 어르신은 거실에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목욕 전에 물을 마시면 피가 끈적해지는 걸 막아서 혈전이 생기는 걸 예방해줍니다. 별표 별표 일곱 시 이십 분 별표 별표 욕실에 들어가시면 옷을 벗기 전에 손을 뻗어 공기를 느껴보십시오. 춥지 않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옷을 벗으십시오. 그리고 바로 탕에 들어가지 마시고 샤워기로 별표 별표 발끝부터 물을 적십니다. 별표 별표 심장에서 먼 곳부터 천천히 물을 묻혀서 심장이 놀라지 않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탕에 들어가실 때는 반드시 별표 별표 팔꿈치를 물에 담가서 온도 별표 별표를 확인하십시오. 뜨끈하다가 아니라 따뜻하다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탕 안에서는 별표 별표 명치 아래까지만 담그는 반신욕으로 딱 십 분만 별표 별표 계십시오. 어깨까지 푹 담그면 심장이 물수압에 눌려서 부담을 느낍니다. 씻을 때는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내서 별표 별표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가락 사이만 부드럽게 문지르시고 별표 별표 팔다리는 흐르는 물에 씻겨 내려가게 두십시오. 이걸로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오실 때는 아까 배운 대로 별표 별표 삼 단계로 천천히 나오시고 별표 별표 수건으로 물기를 닦을 때는 톡톡 두드리듯이 닦으십시오. 그리고 욕실 문을 열고 나오시기 전에 별표 별표 욕실 안에서 바로 보습제를 바르십시오. 별표 별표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피부에 가둬두는 겁니다. 이게 한정숙 어르신이 꿀 피부를 되찾으신 비결입니다. 이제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난처한 질문 세 가지에 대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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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늙으면 냄새난다고 며느리가 싫어할까봐 걱정돼요. 매일 안 씻어도 되나요? 별표 별표 정말 많이 하시는 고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인 냄새라고 부르는 그 냄새는 땀 냄새가 아닙니다. 헥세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건 피부를 빡빡 문지른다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냄새를 없애려면 매일 씻는 게 아니라 별표 별표 속옷을 매일 갈아입으시고 방 환기를 자주 시키시는 게 훨씬 중요 별표 별표합니다. 씻는 건 땀이 차는 겨드랑이와 사타구니만 매일 물로 헹궈주시는 것만으로도 차고 넘칩니다. 그러니 냄새 걱정 때문에 피부를 망가뜨리지 마십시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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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보습제가 너무 비싸요. 어떤 걸 써야 하나요? 별표 별표 비싼 화장품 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약국이나 마트에서 파는 별표 별표 대용량 바디로션 별표 별표로 충분합니다. 성분표를 보시고 별표 별표 세라마이드나 판테놀 별표 별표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아니면 아주 저렴한 별표 별표 바셀린을 섞어 바르셔도 좋습니다. 별표 별표 비싼 걸 사서 아껴 바르는 것보다 별표 별표 싼 걸 사서 듬뿍 자주 바르는 게 별표 별표 피부에는 백 배, 천 배 더 좋습니다. 한정숙 어르신도 만 원짜리 대용량 로션을 욕실에 두고 팍팍 쓰고 계십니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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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혼자 사는데 목욕하다 쓰러지면 누가 구해줍니까? 별표 별표 이게 가장 현실적인 걱정일 겁니다. 독거 어르신이라면 세 가지만 꼭 지키십시오. 첫째, 별표 별표 욕실문은 절대 잠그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둘째, 별표 별표 휴대폰을 비닐팩에 넣어서 욕실 안이나 문 바로 앞에 두십시오. 별표 별표 셋째, 목욕하기 전에 자녀분이나 가까운 친구에게 별표 별표 지금 씻으러 들어간다 고 전화 한 통 하십시오. 별표 별표 삼십 분 뒤에 연락 없으면 신고해달라고 농담처럼이라도 말씀해 두십시오. 이 작은 습관이 만약의 상황에서 여러분을 살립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루틴이 처음에는 좀 번거롭고 귀찮으실 수 있습니다. 물 마시고, 난방하고, 천천히 일어나고. 하지만 별표 별표 딱 일주일만 별표 별표 해보십시오. 한정숙 어르신도 처음엔 유별나다고 하셨지만 지금은 이 습관 덕분에 가려움증도 사라지고 잠도 푹 주무신다고 합니다. 자, 오늘부터 저랑 약속하시는 겁니다. 안전하게 씻고 건강하게 살겠다라고요. 지금 바로 실천하실 분들은 댓글창에 별표 별표 실천 별표 별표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굳은 의지를 제가 확인하고 응원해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남긴 댓글을 보시면서 나만 노력하는 게 아니구나 하고 서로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으신 내용이 많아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일 분 만에 머릿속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고 실천해 주십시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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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욕실과 거실의 온도 차이를 없애십시오. 별표 별표 목욕 이십 분 전에는 무조건 욕실을 따뜻하게 데우시고 탕에서 나올 때는 삼 단계로 천천히 일어나서 기립성 저혈압을 막으셔야 합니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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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밥 먹고 바로 씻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식사 후 최소 한 시간은 기다렸다가 들어가셔야 뇌와 심장으로 가는 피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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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제발 때를 밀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거친 타월은 갖다 버리시고 전신 목욕은 주 이 회나 삼 회로 줄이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지긋지긋한 가려움증과 피부염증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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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발로 물 온도를 확인하지 마시고 별표 별표 눈으로 확인하거나 가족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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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목욕 후 삼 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는 습관 별표 별표를 들이십시오. 비싼 화장품보다 듬뿍 바르는 저렴한 로션이 여러분의 피부를 지키는 최고의 명약입니다. 우리 한정숙 어르신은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얼마 전 검진을 받으러 오셨는데 얼굴색이 얼마나 좋아지셨는지 모릅니다. 예전에는 밤새 긁느라 잠을 못 자서 늘 피곤해 보이셨는데 이제는 아침까지 푹 주무신다고 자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경로당에 가셔서 때 밀지 마라, 밥 먹고 바로 씻지 마라 하시면서 건강전도사 노릇을 톡톡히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어르신께서 제 손을 잡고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별표 별표 선생님, 진작 알았더라면 그 고생 안 했을 텐데 이제라도 알아서 천만다행입니다. 이제는 목욕하는 시간이 무섭지 않고 정말 개운하고 행복합니다. 별표 별표 여러분, 목욕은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하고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는 가장 편안한 휴식이어야 합니다. 내 생명을 담보로 도박을 하는 위험한 시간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목이 터져라 강조한 이 내용들은 단순히 씻는 방법을 바꾸라는 잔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오래오래 건강하게 웃으며 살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한정숙 어르신처럼 건강하고 안전한 목욕 습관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때수건부터 정리하시고 욕실 온도를 점검해 보십시오. 혹시 주변에 아직도 뜨거운 물에 푹 지지고 때를 밀어야 건강하다고 믿는 고집센 친구분이나 부모님이 계신가요?
백 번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 영상 하나 공유해드리는 게 훨씬 효과적일 겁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 버튼 클릭 한 번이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병원보다는 공원에서 가족보다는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돕는 건강 길라잡이가 되겠습니다. 부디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